안녕하십니까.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오 분 특강입니다. 이번 시간은 신도시 토지보상금 이렇게 해야 제대로 받는다라는 제목입니다. 요즘 부동산 가격 안정화를 위해서 이 신도시 개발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 수도권의 신도시 개발은 일 차, 이 차, 지금 현재 삼 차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일 차는 대표적인 도시가 분당, 일산이 있고요. 이 차는 파주 운정지구, 또 광교 신도시가 있었, 가 있었고요. 또 삼 차는 대표적인 경우가 창릉 신도시가 해당되겠죠. 이런 신도시 개발에는 대규모 토지 수용 방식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토지 수용 방식에는 더 복잡한 세금 문제가 따르게 되겠죠. 이 신도시 토지 보상금과 관련한 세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릉 고양 창릉 공공주택지구 토지보상금 예를 들면 어, 토지보상계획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날 공고가 됐어요. 엘에이치에 따르면 토지보상금이 육조 사천억 원, 아, 역대급인데요. 어마어마하죠. 육조 사천억이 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공공수용 토지보상은 이 삼 인의 감정평가법인 평가사들이 감정을 합니다. 그래서 산술평균에서 보상가액이 결정이 되는데요. 현지인에게는 전액 현금 보상이 원칙입니다. 토지 소유주가 원할 경우에는 채권 보상이 가능한데요. 어, 채권 보상인 경우에는 양도세 감면 혜택이 있고 또 이자 상당액이 가산이 되겠죠. 반면에 이제 그 현지인이 아니고 부재 부동산 소유주, 토지만 소유하고 있고 실제 다른 지역에서 거주를 하시는 분들을 부재지주라고 하는데요. 부재지주에게는 일억까지만 현금 보상이 원칙입니다. 일억 원 초과하는 금액은 전액 채권 보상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경우에 원주민들이 세금 떼고 남은 보상금은 쥐꼬리만 하다, 공공용지 수용으로 땅만 뺏겼다, 이렇게 어, 불만을 많이 갖고 계신데요.
토지보상금을 제가 이제 그 오랜 기간을 이 상담, 세무, 세금 상담 업무를 많이 이제 진행을 해왔습니다. 이 토지보상금이 과거에는 좀 이 고액 보상을 해 주었었는데요. 지금 엘에이치 상태가, 상황이, 재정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지 통상적으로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이 보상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토지 보상을 받는 분들의 불만이 아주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고양 창릉지구 같은, 창릉지구 같은 경우도 이 그린벨트로 묶인 지역이 많아서 시세하고 많은 차이를, 기준시가는 이제 많이 차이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 토지 보상 받으시는 분들이 아마도 이제 불만이 많으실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토지 보상과 관련해서 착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니, 토지 보상이 내가 원해서 양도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정부에서 강제로 이 땅을 수용하는 건데 양도소득세가 과세된다고 하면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토지보상금도 원칙적으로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임을 꼭 아셔야 됩니다. 이 토지 보상은 소유주 상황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양도소득세가 고정된 세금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 토지의 운영 형태나 면적 등이 인근 유사 토지와 비슷하더라도 A와 B가 비슷한 토지를 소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어, A는 이 뭐 자경농지로 인정받게 되면 세금을 한 푼도 안 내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B는 뭐 농지 비사업용 토지로 봐서 엄청난 세금 폭탄 맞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사람, 어떤 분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는가 하면 또 다주택자로 중과세 받는 분도 계실 거고, 이런 식으로 어, 고정된 세금이 아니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의 개별 상황에 따라 어, 천차만별입니다. 엘에이치 그 창릉지구 토지 보상을 보니까 제가 필지수가 육천백이 개가 되더라고요. 소유주는 삼천육십일 명에 달하고, 해당하고 있습니다. 어, 토지 보상 가격 결정은 사업 시행자가 선정한 평가사, 그리고 시도지사가 선정한 평가사, 토지 소유주, 뭐 비상대책위원회 등이 되겠죠. 이제 토지 소유자들이 추천한 평가사, 이렇게 세, 삼, 세 명의 감정평가사를 추천해서 평균에서 결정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어, 토지보상 양도소득세는 세법을 제대로 알면 아는 만큼 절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례를 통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A씨가 이 농지를 소유하고 있었어요. 토지보상지구 내에 농지를 소유하고 있었는데 농지를, 농지를 대지로 바꾸면 보상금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 라는 카더라 통신을 듣고 엉뚱한 행위를 했습니다. 그런 풍문을 듣고 자기 그 논밭에다가 이 자갈과 흙을 쏟아부었어요. 이 대지처럼 만들면 보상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더라라는 그 풍문을 듣고 형질 변경도 안 받고 이제 바로 그냥 자갈하고 흙을 쏟아부었던 것이죠. 이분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분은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관할 시청으로부터 원상복구 명령을 받았고요. 이행강제금을 부과받았습니다. 토지보상금은 좀 제대로 받았을까요? 그러면 어, 보상은 대지가 아닌 농지로 어, 원래대로 농지 가격을 보상받았고요. 어, 더 충격적인 것은 관할 세무서로부터 일억 오천만 원의 양도소득세를 추가로 내라고 고지서를 받았어요. 이분은 원래 팔 년 자경 양도세 감면을 감면 대상이신 분인데 과세관청에서 이 감면을 해줄 수 없다. 이유는 이 양도 당시에 농지가 아니다. 이분이 스스로 농지에다가 자갈과 흙을 쏟아부었잖아요. 양도 당시 그 상태가 중요한데 양도 당시에 농지였느냐 아니었느냐, 이게 이 상당히 중요한 개념인데, 이분은 양도 당시에 이 농지가 아닌 대지를, 이제 대지상 사실 이 세금은 사실 판단 문제예요. 지목이 농지라고 할지라도 사실상 대지로 사용하면 그것은 세법에서는 대지로 판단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분은 보상은 농지 가격으로 받고 세금 계산할 때는 대지로 판단돼 가지고 이 양도세 감면도 못 받고 이런 아주 어처구니 어처구니 없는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
어, 토지 보상에 대해서 이제 토지 보상금에 대해 불만을 가지신 분들이 많죠, 당연히. 이 사업 시행자를 상대로 재결 신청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불만을 가진 그 소유주분들은. 그러다 보니까 어, 토지 그 보상 현장에 가면 이 법무법인에서 많이 그 파견을 나오셔가지고 이 토지 소유자들에게 보상금을 더 많이 받게 해주겠다. 협의에 응하지 말고 재결 신청 청구를 하라. 우리가 도와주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재결 신청 청구를 독려를 하는데요. 어, 실제 사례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이 그 토지 수용 단지 내에서 무허가 공장을 자신의 땅에다가, 이 지목은 농지였어요. 농지에다가 무허가로 공장을 지어가지고 오랜 기간 동안 공장을 운영하던 사장이, 사장님이에요. 이분이 이제 자, 자신의 공장이 이제 토지 수용되면서 보상금을 받게 됐는데, 이 보상금이 공장 가격으로 해줘야 되는데 지목이 농지라고 해가지고 농지 가격보다 조금 더 보상을 받은, 해주겠다 이런 통지를 받은 거예요. 그 너무 이분은 이 공장을 담보로다가 은행에서 대출을 이십억을 받았는데 보상 가격이 이십억도 훨씬 못 미치는 아주 낮은 가격으로 보상을 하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이분은. 이분은 길거리에 쫓겨나게 생겼어요. 자신의 땅에서 무허가지만 자신의 땅에서 무허가 공장을 짓고 여기서 나름대로 열심히 사업을 해왔는데 이제 강제 수용되고 쫓겨나면 빚더미 않게 되는 거예요. 이 보상 가격이 은행 빚도 못 갚는 그런 아주 어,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이 화가 난 이 B씨는 토지 보상금 수령을 거부했어요. 화가 나서 정말 이 보상 못 받겠다. 그래서 법원에 소송 제기를 했죠. 그런데 관할세무서에서 삼억의 양도소득세 고지서가 날라왔어요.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아니, 내가 토지 보상금을 받은 것도 아니고 은행 대출금에도 못 미치는 보상금을 준다고 해서 그 소송 저기 이의 제기를 제기한 상태인데 세무서에서는 양도세 고지서를 내보냈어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이 세무서 쫓아 들어가서, 아니 나는 그 보상금 받은 적도 없고 지금 이렇게 화가 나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그 양도세 세금 고지서라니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느냐.
그랬더니 세무서 직원이 하는 얘기가, 선생님 상황이 딱한 것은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 세법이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육십이 조에 공탁일과 수용개시일, 소유권 이전 접수, 접수일 중에 빠른 날을 양도시기로 본다라고 규정되어 있어서 공탁이 되어 있으면 양도가 된 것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양도세 신고를 하셨어야 되는데 신고를 안 하셨기 때문에 신고불성실 가산세, 납부불성실 가산세까지 부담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정말, 예, 저도 세금에 관련된 일을 오래 하면서 이렇게 이 비씨처럼 억울한 케이스는 정말 그 흔-, 흔치 않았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화가 나는 케이스죠. 아, 참, 그, 이분은 지금 생각해도 참 안타까운 케이스였어요. 지금은 뭐 다른 지역에 가서 세를 얻어가지고 자신의 그 공장을 운영하던 분이 다른 지역에 가서 세를 얻어서 임대료를 지급하면서 이렇게 어렵게 사업을 하고 계시, 계시더라고요. 이 토지보상금 양도소득세는 이렇게 다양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팁을 하나 드리면, 이 토지보상금을 이 개 사업연도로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이렇게 이 개 사업연도로 나누어서 수령하는 것만으로도 세금을 수천만 원 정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양도소득세는 일 년 단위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양도소득을 이렇게 쪼개면 쪼갤수록, 어, 세금은 줄어들 수밖에 없으니까 이 토지보상금을 수령하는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절세가 되듯이 토지보상금을 받으시는 분들은 보상금을 수령하기 전에 사전에 세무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절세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검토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오 분 특강이었습니다.